자, 오늘은 인천광역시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을 관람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짜잔! 그래서 매표소를 들려서 매표소가 이렇게 있고요. 운영시간. 와, 정말 옛날 생각나네요. 얼핏. 계단을 내려가 보겠습니다. 송림상회. 이렇게. 너무너무 재밌어요. 어, 청산학원. 그래서 어, 티비에 나오는 뒷골목. 연탄불 바라보기. 와, 이런 창문 기억나시죠? 전봇대. 이야, 담화문. 사글세. 사글세. 와, 동백아가씨. 신성일 엄앵란의 동백아가씨. 오, 쪽방. 요강도 있고요. 바로 고봉밥. 음. 와, 화장실 있어요. 으시시시시시시. 용변 금지. 진짜 용변을 보는 분이 계신가 봐요. 여기서. 어, 못이 빠지네. 아, 여길 여는 거구나. 에이, 화장실. 어, 관람객들이 진짜 여기다 용변을 보나 봐요. 전시물입니다. 하고. 우와. 귀신 나올 것 같아서 위를 보시오, 옆을 보시오, 아래를 보시오. 아, 정말 정겹네요. 어, 물, 물동이 지는 어린이. 어. 아, 이 수도, 수도. 똥개.
불 지피는 엄마, 며느리, 가마솥에. 아, 자, 식구들이 앉아서 가내 수공, 수공업이 이때도 있었나요? 성냥, 성냥통 만드는 거. 한번 와보세요. 방공, 방첩, 간첩. 야, 이 골목이 너무 정겹지 않아요, 여러분? 와, 완전 세트장 같아요. 음, 이 뒷골목 한번 가볼까요? 순이야, 어디 갔니? 아, 골목. 왠지 아련한 추억이 있는 골목. 오, 약간 이렇게 사이로 볼 수 있는 그런. 이야, 안에 보니까 뭐 사탕도 있고 소주도 파는 여기가 송현상회가 여기였군요. 아까 그림 속에 있었던. 뭐뭐 있나 볼까요? 아리랑 담배, 금잔디 담배, 주류, 식료, 자파. 와, 옛날 가게 생각나세요? 헉, 풍선! 이 풍선 요 번호 띄워가지고 하는 거. 와, 왕풍선 따는 게 일 등이었나요? 이야, 치약, 스타. 어, 연탄. 오, 연탄. 어, 솜틀집 사장님도 계시고. 은율 솜틀집. 와, 수도국산 박물관. 와, 뻥튀기다. 뻥이야. 길을 막아주세요. 달동네 풍경이네요, 여기도. 오, 문패. 와, 너무 재밌어요, 여기. 자, 달동네. 칠십 년대 달동네를 재현, 재현하다. 칠십 년대. 자, 표. 숨겨주는 인정보다 신고해서 같이 살자. 다음으로 가볼게요.
어, 화장실, 화장실. 또 팔고. 어, 여기 이발관인데요?
피난 마지막 살짝 눌렀어?
유튜브, 유튜버 민새아트 다녀가다.
진짜 이만 솥단소리만 종류 바뀌어.
인천의 마음의 고향 송현동입니다. 여기가 송현동인가 봐요. 인천의 마음의 고향 송현동. 기획 전시실도 있으니까 한번 시간 내서 꼭 들려보세요. 뮤직박스. 내가 좋아하는 빙수기, 코카콜라, 부채, 우산, 아이스크림통. 앞에 이렇게 공원도 넓고 좋아요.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 자, 이렇게 해서 입장료는 천 원입니다. 아주 볼만하네요. 타임머신 타고 칠십 년대로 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인천광역시의 수도국산 박물관 꼭 한번 와보세요. 박물관을 나와서 이렇게 산책로와 공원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폭포가 있습니다. 폭포 소리 들리시죠? 어, 가을에, 봄에 이렇게 오기에 너무 좋은 곳이네요. 아, 열매 속에 폭포, 물소리 멋집니다.
하늘 생태공원에서 이렇게 좋은 공간이 있어요. 지금은 가을이니까 국화가 와 엄청 예쁘게 피어 있네요. 행복합니다. 짠! 네. 삼백육십 도 회전. 포토존 나비. 천일홍. 천일홍. 짜자자자잔 짠. 아름다운 천일홍. 와. 짠. 백일홍. 와, 국화. 행복한 오늘 잘 다녀갑니다. 송현동 꼭 한번 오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